기분 상하지 않게 거절하는 방법 열 가지. 미안하지만 지금은 어렵겠어요. 부드럽게 사과하며 거절의 이유를 간단히 설명합니다. 감사하지만 이번에는 패스할게요. 상대방의 제안에 감사 인사를 전하며 거절합니다. 다음에 꼭 함께 할게요. 지금은 어렵지만 미래의 가능성을 열어둡니다. 좋은 제안이지만 제 상황과는 맞지 않아요. 제안을 칭찬하며 거절의 이유를 정중히 전달합니다. 고맙지만 이미 다른 계획이 있어요. 솔직하게 이유를 밝히며 이해를 구합니다. 이건 제 전문 영역이 아닌 것 같아요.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며 거절합니다. 너무 바빠서 시간이 부족해요. 바쁜 상황을 솔직히 설명합니다. 이번에는 도와드리지 못해 죄송해요. 진심 어린 사과로 거절을 부드럽게 만듭니다. 좋은 생각인데 지금은 제겐 맞지 않는 것 같아요. 상대방의 아이디어를 존중하며 거절합니다. 한번 생각해보고 말씀드릴게요. 즉각적인 거절 대신 시간을 두고 판단하겠다는 뜻을 전합니다. 부드러운 말로 상대방의 마음을 배려하며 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언제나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